어서 오십시오. 우디네 집입니다. 우디는 손을 공중으로 뻗고 다리를 벌리고 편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. 움직이지 않습니다. 잘 보이지 않았네요. 다시 가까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디의 얼굴이 어디 있는지. 바로 이곳. 저 까만 주둥이가 얼굴이 있는 곳입니다. 요런 시끄러운 와중에도 잠이 깨지 않는 김우디. 우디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우디를 한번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뽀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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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잉. 우디야, 일어나 보.
아무리는 아니고, 오! 깼어요. 야! 움직이더니 새로운 자세를 취했네요. 아주 귀엽습니다. 그렇다면 빠잉!